혓바닥.
아, 옆에 그림이 더 무서워.
바닥. 이게 뭐 아무래도 이제 귀신 혓바닥이겠죠.
그쵸, 그쵸.
아.
이 사연은요, 김포에 살고 있는 김정혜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아하.
정혜 씨는 8살 때 무심코 저지른 실수 때문에 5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마음에 큰 죄책감을 안고 사셨다는데요.
아이고. 중년인데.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지금부터 제가 정혜 씨가 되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풀벌레 소리만 울리던 늦은 밤. 화장실에 가려고 마루에 나와 신발을 찾고 있었어요. 저희 집은 화장실이 밖에 있었거든요.
옛날에 그랬죠.
옛날에
제 신발이 보이지 않아서 밑굽이 다 다른 아버지 구두를 끌고 가는데 갑자기 마당에서 키우던 바둑이가 허공을 보고 막 짖는 거예요.
슬리퍼처럼.
저때 제일 무서워.
바둑이가 짖는 쪽을 보니까 헉! 담벼락 위로 웬 아저씨가 안을 들여다보고 있더라고요.
바둑이가,
그런데 그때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아저씨가 어느새 바로 옆에 와서 입에서 검보라색 무언가를 탁 뱉어냈어요. 그건 바로 혀였어요.
어우.
괴상한 광경에 너무 놀라서 바로 방으로 뛰어들어가 아버지 품으로 파고들었죠.
너무 무섭겠다.
아빠, 밖에 무서운 아저씨가.
아이고, 우리 정혜가 키 크려고 쫓기는 꿈을 꿨나 보네. 아버지가 다정하게 말씀해 주시면서 꼭 안아주시니까 안심이 됐어요. 그런데 그때 얼굴에 차갑고 질척거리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얼굴을 올려다 봤는데 그 아저씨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야,
벌떡 일어나니 아침이었죠. 아, 참 무서운 꿈을 꿨구나 싶었어요.
기괴한 꿈이네.
옆엔 아버지가 곤히 주무시고 계셨어요.
여보, 일어나. 출근해야지. 여보, 여보, 당신 왜 그래? 아, 당신 일어나봐. 여보!
아버지는 그렇게 영영 깨어나지 못하셨습니다.
뭐야? 아, 주무시다 돌아가셨구나.
그때 아버지 나이 겨우 39살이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돌연사네.
어머, 너무 젊으신데. 아, 어떡해.
젊은 아버지의 돌연사에 동네가 어수선했죠.
그러네. 아, 불쌍해서 어떡해.
다행히 이장 할아버지의 주도로 아버지의 장례가 시작되었습니다. 계속 까무러치는 엄마를 동네 아주머니들이 겨우 붙잡고 서 계셨고 전 그런 엄마의 상복을 부여잡고 울먹거릴 뿐이었어요. 그리고 곧 단골레 아줌마가 왔어요.
단골레.
당시엔 동네마다 무당이 한 명씩 있었거든요.
아, 동네 무당이구나.
동네에서 사람이 죽으면 아줌마가 와서 꼭 천도굿을 치러 주셨어요.
응. 아, 장의사 같이.
단골레 아줌마는 구슬프게 노래를 부르더니 칼과 삼지창을 흔들며 덩실덩실 춤을 췄습니다. 그리곤 쌀이 소복이 담긴 도자기 그릇을 가져오더니 아버지의 옷으로 덮었어요. 한참 몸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중얼거리다가 아버지 옷을 다시 걷어냈습니다. 그러자 쌀에 아까는 없던 새 발자국 모양이 찍혀 있었어요.
신기하네. 신기하네.
어?
발자국 뒤로 기다랗고 넓적한 꼬리 자국까지 이어지고 있었죠.
어?
그러자 동네 어른들은 다행이라고, 돌아가신 아버지가 새가 되어 하늘로 훨훨 날아가는 거라고.
아, 여길 떠돌지 않고, 구천을 떠돌지 않고, 어.
신기하다.
그런데 단골레 아줌마는 심각한 표정으로 연신 이상하다, 이상해. 이 기다란 게 왜? 그러더니 이 집! 이러다가 남은 여자 둘도 죽을 수 있어! 정신 단단히 잡아! 엄마와 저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오.
저는 대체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무척 혼란스러웠어요. 그때 동네 어르신 4명이 나와서 커다란 삼배천의 귀퉁이를 각자 잡고 대문 쪽을 향해 섰어요. 그리고 단골레 아줌마가 소리를 쳤죠. 갑시다! 가자! 그러더니 삼배천을 반을 찢으며 대문 쪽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턱 막혀서 삼베가 더 이상 찢어지지 않는 겁니다.
천을 바늘 쭉 찢으면서 그 안으로 걸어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그 천이 안 찢어졌어요.
아, 어떻게 하네.
결국은 그 중간에 칼을 갖고 와가지고 칼질을 하면서 겨우겨우 그게 끝났어요. 진행이 안 되니까 단골레 아줌마가 너무너무 힘들어했고 다른 어른들도 얼굴 표정 안 좋아지고 막 수근수근 되더라고요.
불길한 게 있구만.
그러네. 뭐가 이상하네. 망자가 안 갈라나 봐. 아우, 어째.
그런데 수군대던 것도 잠시, 곧 어른들의 얼굴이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상여를 집 밖으로 들고 나가려는데 상여가 꼼짝도 안 하는 겁니다.
불길하다.
당장 끌고라도 나가! 한시라도 빨리 묻어야 돼! 단골레 아줌마의 호통에 수십 명이 상여에 달라붙었습니다. 질질 잡아 끌고 또 밀어서 겨우 집 밖으로 나갔죠. 그런데 그때 단골레 아줌마가 아이고 정혜야, 여보, 내가 처자식을 두고 어떻게 가라, 어떻게 가라. 단골레 아줌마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혀를 뽑아버릴 거야! 갑자기 절 똑바로 보고 괴물 같은 목소리로 소리를 치는 겁니다. 전 그대로 정신을 잃었어요. 눈을 떠보니 창호지 사이로 달빛이 새어 들어오는 새벽이었어요. 정신을 잃기 전 단골레 아줌마가 했던 말이 귓가에 생생히 울려 퍼졌어요. 혀를 뽑아버릴 거야. 전 왈칵 눈물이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나 때문에 돌아가셨구나. 사실 어제 동네 뒷산에서 그 아저씨를 만났거든요.
뭔 일이 있었나 보구나.
어?
노을이 물들기 시작하는 초저녁이었어요. 친구인 호철이랑 막대기를 한 개씩 잡고 칼싸움을 하다가 호철이가 메롱 약을 올리고 도망가길래 뒤쫓아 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산 중턱에 다다르니 호철이는 어디 갔는지 안 보이고 웬 낯선 아저씨가 나무 앞에 서 있는 게 보였죠.
누구시지? 가까이 다가갔는데 핏발선 눈을 부릅뜨고 미동도 안 하더라고요. 그런데 검보라색의 무언가가 아저씨 목 아래까지 길게 늘어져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마치 메롱 하는 것처럼요.
아, 이거 뭐야?
야, 김정혜, 어딨어? 나 간다.
저는 호철이가 부르는 소리에 돌아가려다가 다시 아저씨를 보고 혀를 쭉 뺀 뒤에 네 같이 메롱을 해주고 산을 내려갔어요.
아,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너무 이 소름 끼치고 무서운데 제가 어렸기 때문에 그 사람이 죽은 사람이라는 것도 몰랐어요.
어머.
그 혀에 가려서 목에 밧줄도 안 보였고 높이 매달려 있던 게 아니라 발바닥 땅을 붙이고 제가 매일 지나다니던 나무 앞에 서 있었거든요.
어리니까 이거 몰랐나 봐.
그래서 저는 아저씨가 왜 메롱하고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맞아.
딱 그 생각만 들었어요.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저도 똑같이 한 거였죠.
그날 밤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 건 그 아저씨가 절 찾아 집까지 쫓아와서였던 거였죠. 내가 그러지 않았으면 아버지가 안 돌아가셨을 텐데 다 나 때문이야. 이 사실을 엄마가 알면 절 미워할까 봐, 집에서 쫓아낼까 봐 말하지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그렇게 죄책감을 끌어안고 지낸 지 5년 후 생활고에 시달리던 엄마는 결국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저를 데리고 서울에 있는 반지하방으로 이사를 하셨어요.
그렇게 가셨구나.
하루는 식당 일을 나가신 엄마를 기다리며 바깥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터벅터벅 지나가는 다리들이 보였죠. 한참 보고 있는데 계속 같은 다리가 반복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뭔가를 찾는 것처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다리 뒤로 뭔가 질질 끌고 다니고 있더라고요. 그건 밧줄이었어요. 머리털이 쭉 뼈서고 숨이 막혔어요. 그 아저씨다. 그때 두 손으로 입을 막고 덜덜 떨고 있는데 검보라색 혀를 축 늘어뜨리고는 목을 달랑이면서 저를 쳐다보고 있었죠. 도망갈 곳이 없던 저는 급하게 옷장에 몸을 숨겼습니다. 잔뜩 웅크린 채로 간신히 울음을 참고 있는데 고개를 들어보니까
아, 들어왔어.
그리곤 검보라색 혀로 제 목을 감아 조르기 시작하더니 난생 처음 느껴보는 고통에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점차 눈이 뒤집어지는데 그때 쾅쾅 갑자기 요란한 소리가 들리더니 목과 입을 압박하던 느낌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아저씨가 밧줄에 목이 졸린 채로 창문에 매달려 버둥거리고 있는 거예요. 밖에서 누군가 목에 걸린 밧줄을 잡아당기고 있는 거였죠. 아저씨는 눈 깜짝할 새 창문 밖으로 끌려 나갔습니다. 그리고 전 밧줄을 잡고 멀어져 가는 발을 볼 수 있었어요. 밑 굽이 다 닳아 빠진 아버지의 낡은 구두였습니다.
어?
아, 아버지가 지켜준 거네.
아버지. 정혜야. 아, 얘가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정신 차려!
곧 집에 오신 엄마가 제 목에 검붉은 자국과 핏줄 터진 눈을 보고 물으셨어요.
엄마, 아빠 돌아가신 날 그 아저씨야. 그 아저씨가 날 죽이려고 했어. <laughs>
그리고 결국 저는 그동안 숨겨왔던 사실을 엄마에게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엄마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는 게 보였죠.
네? 뭐라고요?
아, 공설묘지인데요. 지금 장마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아, 빨리 오세요. 바로 아버지가 묻힌 곳으로 달려갔어요. 묘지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계단식으로 즐비해 있던 무덤이 산사태로 다 무너져 내려 관들이 쓸려 나와 있었어요.
엄마와 전 아버지의 관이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아야 했습니다. 겨우 발견한 아버지의 관은 뚜껑이 반으로 부서져 산 중턱에 걸려 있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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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급하게 아버지의 유해를 수습한 뒤 엄마는 바로 절 단골레 아줌마에게 데려가 딸을 살려달라며 우셨습니다. 그때 붙은 거구만. 백년 묵은 묘 옆을 지나갈 때도 인사를 하고 가는데 어딜 자기한테 혀를 내밀어! 네 아버지가 끝까지 붙들고 가서 망정이지 너 죽을 뻔했어 이년아! 5년 전 천도 구슬 할 때 아버지 상여 사이로 밧줄 하나가 길게 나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밧줄에 한 맺힌 다른 영가가 발악을 하며 매달려 있었다고요. 그 쌀그릇 네 아버지가 목줄을 부여잡고 질질 끌고 가는 형세였던 거야 그게.
아, 그래.
발자국이 뭐 있었어?
그날 새 발자국 뒤로 나 있던 기다란 자국이 꼬리가 아니었던 거예요.
밧줄이구나.
삼배천이 찢어지지 않았던 것도 상여가 꼼짝하지 않았던 것도 다 그 아저씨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동안 네 아버지가 잘 붙들고 있었는데 관이 무덤 밖으로 나왔으니 그게 그 자살귀한텐 기회였던 게지.
엄마 때문에 유실됐잖아. 아, 탈출했네, 탈출했어.
나왔구나.
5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아버지가 끝까지 도와줄 거니 걱정하지 말라던 단골레 아줌마의 마지막 말이 기억납니다. 어린 제 실수 때문에 돌아가신 저의 아버지는 지금도 절 지키기 위해 그 아저씨의 목줄을 부여잡고 계실까요?